예, 구용회 논설위원 나오셨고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영광입니다. 이렇게 새순 박지원 의원님과 <laughs>
<laughs> 인기 정말 좋으세요.
<laughs> 예.
구 의원님, 우선 채수근 상병 사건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기소개도 좀 해주시고 어떻게 해서 이 주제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시죠.
예, 사실은 이제 작년 8월 초에 이제 압수수색이 있었지 않습니까? 그때 저는 집단 항명 수괴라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 집단 항명 수괴라는 것이 과연 이게 존재하는 것인가? 그래서 12.12 군사반란도 아니고 세상에 집단 항명 수괴라니 한번 찾아봤어요. 이게 우리 역사상.
박정훈 대령을 이렇게 몰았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근데 지금도 못 찾고 있어요. 우리가 6.25 동란 때, 한국전쟁 때는 이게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군에서 어떤 집단 항명 사건이라는 것이 있었다는 것을 아직도 제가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부터 출발해서 좀 이 사건을 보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습니다.
핵심 쟁점이 뭐가 있을까요? 한 두세 가지 들어주시면.
그러니까 이제 작년 7월 19일 날 채상병이 이제 물에서 이제 사망을 하게 되는데, 그리고 이제 해병대 수사단이 수사를 하게 되죠.
예. 아깝게, 예.
대통령이 엄정 수사를 하라고 했고, 그래서 7월 30일 날 장관한테 보고를 했고, 그런데 이제 그때부터 사단이 발생하는데 7월 31일 날 이첩 보류 지시, 장관 이 지시가 하나의 이제 변곡점이죠. 근데 이 부분은 뭐 나중에 좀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제 그 8월 2일 날, 8월 2일 날 그 해병대 수사단에서 경북경찰청에다가 사건 기록을 인계를 했는데 자료를 국방부 검찰단이 갑자기 회수를 해오는 거죠. 그래서 회수 사건. 그리고 이제 그 다음 날 그 해병대 사령관을 포함해서 박정훈 해병대 수사단장에 대해서 이제 수사를 하는 거죠. 군검찰단이. 그래서 집단 항명 수괴라는 혐의를 처음에 적용을 했죠. 이렇게 볼 때 그러면 이런 그 세 가지의 그 변곡점들이 있었는데, 이런 그 세 가지의 변곡점들이 도대체 왜 나온 거냐? 그 원인이 뭐냐? 결국은 대통령의 격노지 않습니까? 7월 31일 날 아침에 수석비서관 회의에서 있었다는 격노인데, 예.
격노요. 뭐라고 격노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이런 식으로 쾅쾅쾅 책상을 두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사단장을 처벌하면 대한민국의 사단장을 할 사람이 과연 누가 있느냐 하면서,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제가 책을 쓸 때만, 책을 쓰려고 할 때만 해도 격노설이라고 했는데, 지금은 여러 사람들이 주장하고 방송에서 다 얘기를 해도 대통령실에서 아무런 어필이 없거든요.
예. 그게 검증된 얘기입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부산저축은행 사건에 대해서 썼는데 대통령이 명예훼손으로 걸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이것이 사실이 아닌다고 한다면 이것도 명예훼손으로 했어야죠. 그리고 이미 그 이종섭 전 장관이 호주 대사로 도주대사 이런 논란도 있었습니다만은 임명되면서부터는 사실상 대통령의 격노는 거의 사실화됐다. 이렇게 봐도 되지 않는가.
그러니까 정리하면 채수근 상병이 아깝게 사망을 했는데 이제 그 과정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어쨌든 그래서 박정훈 대령이 조사를 해보니까 사단장 책임이 있다. 이게 조사 결과가 올라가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이런 식으로 사단장 자를 거면 대한민국에서 누가 사단장 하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 대통령이 진로하기 전에 이러한 경찰로 이관된 서류 같은 것을 해소하기 위해서 대통령실 비서관들이 통화한 기록이 남았잖아요.
그렇죠. 이번에 이제 결정적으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대통령이 왜 그런 화를 냈고 도대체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 지금 MBC 보도를 통해서 하나씩 이 양파 껍질처럼 지금 껍질이 벗겨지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충격적인 것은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요.
그렇죠. 비서관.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은 제가 2014년, 15년에 검찰에서 법조팀장을 하고 있는데 유성 간첩 사건이,
예.
예, 서울시.
증거조작 사건이 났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이 나요. 한참 취재를 했고, 이분이 공안검사예요. 근데 저는 이분을 주목하는 게 사실은 우리가 좀 빠른 시간에 이야기는 어렵지만은 7월 31일 날 국방부 장관이 이첩 보류 지시를 하고 그다음에 그 서울에 나와 있는 해병대 참모를 좀 국방부 장관실로 보내라 이렇게 긴급 명령을 해요. 자기가 이제 추가로 지시를 하려고. 그러니까 서울에 그때 국회 설명차 와 있던 해병대 부사령관 정종범 부사령관이 급히 국방부 장관실로 가요. 2시 반에, 2시 20분에. 그리고 한 10분 사이 있다가 장관은 이제 공항에 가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즈벡에 가야 되니까. 불러가지고 10가지 지시를 해요.
10분 사이에.
예.
<laughs>
근데 정확히 그 메모에 보면은 한 3분에서 5분 사이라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그 메모 글씨체가 저희들은 못 알아봐요. 너무 흘렸어가지고 급하게 받아 적느라고 10가지를 했는데, 근데 그 메모 10가지가 굉장히 궁금한 겁니다. 하나는 이제 이 사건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 법무관리관과 해병대 간에 이렇게 협의를 하도록 하라는 게 1번이에요. 이 사건 이후에 이첩보류를 어떻게 할지 하라는 게 1번이고, 이 사건에 대해서 언동을 하지 말라. 언동이라는 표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언론 대책은 언제 하고, 그 다음에 이 수사 결과는 언제 발표를 하고, 이렇게 10가지 항목이 쭉 나옵니다.
이게 과연 그 당시에 국방장관이 11시 57분에 45분에 대통령한테 전화를 받고 1시 반 회의를 한 다음에 2시쯤에 그 정종범 부사령관한테 이제 전달을 하는데 이 10가지를 국방부에서 누가 생각했을까? 아무리 해도 생각이 안 나오거든요. 왜냐면은 그 당시에 대변인도 이첩 보류 지시가 있었는지를 몰랐어요. 그리고 유재은 법무관을 불러가지고 장관이 뭐라고 하냐면 법무관리관 혹시 해병대 사건 알아? 전혀 모릅니다, 장관님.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국방부 참모들이 이 10가지를 썼을 리는 없는 거예요. 근데 이 10가지 항목이 거칠기는 하는데 분야별로 굉장히 다 정리가 돼 있어요.
준비된,
예, 언론 대책, 경찰 대책 다 있어요. 이것은 누군가가 제3의 장소에서 누군가가 이것을 검토하지 않았다면 국방부에서 나왔을 리가 없거든요.
예.
그래서 사실은 그러면 이걸 누가 한 거냐. 그래서 대통령실을 주목을 했죠. 사실 추정으로. 우리가 취재는 안 되니까. 근데 언동이라는 말을 두면서 이제 저희들끼리 한번 얘기를 했는데 이런 표현을 누가 쓸까? 실장님 잘 아시잖아요. 국정원이나 경찰이나 언동이라는 표현 안 쓰잖아요. 그리고 쓸 수 있다면 누구냐면 공안검사거든요. 만약에 쓴다면. 근데 검찰에서도 반반이더라고요. 공안검사가 쓴다는 사람도 반이고 잘 쓰지 않는 용어라는 것도 반이고. 그래서 이번에 근데 공교롭게 MBC 보도를 보니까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이 나왔고 또 그 전에 그 행정관, 그 아래에 있는 행정관이 국수본 경찰을 통해서 유재은 법무관리관을 경북경찰청 노모 수사부장하고 연결을 시켜주잖아요. 그때요. 그리고 이제 이번에 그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은 유재은 법무관리관하고 직접 통화한 사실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다 그 하나 참고해야 할 것은 이종섭 전 장관 변호인이 엊그저께 기자들한테 9페이지짜리 문서를 이렇게 공개를 했는데 그 문서에 아주 정말 해괴한 말이 있는 게 뭐냐면 나는 국방부 검찰단이 경북경찰청에 가서 자료 회수하라고 지시한 적이 없다. 내가 출장을 갔다 와서 8월 3일 날 도착해보니까 그때 알았다. 이렇게 실토를 하거든요. 그러면은 국방부 장관이 모르는 상태에서 국방부 검찰단이 움직여서 경북경찰청 가서 자료를 회수해 온 거예요.
런종섭이 빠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면 누가 지시했냐 이거예요. 이것을.
런종섭을 제치고.
국방부 검찰단장이 세상에 군에서 그 상명하복이 생명인 조직에서 이걸 누가 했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이시원 공직기강 비서관 그분이 했다는 증거는 없어요.
예.
그렇지만 지금 여러 정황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8월 2일 날 이제 굉장히 격동의 일이 벌어지는데 이게 7월 30일부터 8월 2일 사이에 한 너댓세간에 벌어지는 일인데, 대통령의 안보실과 대통령에서 거의 발바닥에 땀이 나게 움직여요. 그게 특히 8월 2일 날입니다. 그러니까 10시에 이제 해병대 수사단에서 경북경찰청에 가서 이첩, 사건 기록을 이첩을 하죠. 그 다음에 안보실에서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 임종득 차장, 이번에 경북 영주 봉화에 당선되신 그분이 있잖아요. 그분이 2차장인데 그분은 그때 해외가 있다가 공항으로 들어왔어요. 오후 4시에. 공항으로. 그때 해병대 사령관한테 다급하게, 해병대 사령관이 뭐라고 했냐면 다급하게 전화했다고 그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그 안보실 2차장 움직이죠. 대통령실 공직기강 비서관실 움직이죠. 모든 게 지금 대통령 안보실이 다 움직였단 말이에요. 국방부는 모르고 있다가 그렇게 된 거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그러면 대통령이 도대체 왜 그랬을까? 공직기강 비서관이 움직였다면 대통령 말고는 누구를 추정할 수가 없잖아요, 저희들이. 그래서 지금 한꺼풀 한꺼풀 지금 벗겨지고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가장 궁금한 건 그럼 도대체 왜 화낸 거야?
그러니까 사단장을 이런 식으로 날리면 안 된다?
왜?
그런 마인드는 어디서 생겼을까요? 만일 대통령이 했다면.
그러니까요. 그게 저는 처음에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의 성정을 이해했죠. 제가 이제 검찰 법조를 오랜 동안 출입을 했으니까, 저는 뭐 윤석열 총장과도 뭐 한 두세 번의 저녁 자리도 가졌고, 그래서 잘 알고 또 소문에 이렇게 했는데, 그분이 이제 화를 잘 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말이 거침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기자였을 때만 해도 그분한테 멘트를 받는 게 굉장히 좋았어요.
예.
왜냐면 확실하게 얘기를 해주거든요. 말이 임팩트가 있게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리고 이제 화를 잘 낸다는 것도 우리가 뭐 다 알지 않습니까? 사실은 그 한동수 감찰부장도 책에서 썼고 뭐 여러 군데에서 지금 썼는데, 그래서 윤 대통령이 그냥 저는 처음에 화를 낸 거예요. 근데 윤 대통령이 굉장히 위압적이잖아요. 참모들한테. 강압적이고. 그 참모들이 제대로 진언을 못한다는 그런 언론 보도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명인가 이게? 어명. 그러니까 과거의 왕처럼 이렇게 알아서 그걸 그냥 받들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된 건가?
예, 예.
근데 정종범 부사령관의 메모를 보면 이것을 어명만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뭐냐면, 자, 대통령이 그러면 단순하게 격노했다. 내가 화가 나가지고 그냥 사단장, 야, 이러면 대한민국의 사단장 누가 해? 그냥 화냈어요. 그래서 대통령이 어명이기 때문에 그냥 일사불란하게 한 거라면 그게 이제 단순 격노죠. 근데 그것만 가지고 설명할 수 있는가? 이제 계속 의문이 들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제 다른 것은 뭐냐면 구명 로비에 의한 격노가 있을 수가 있는 거죠.
누구의 구명을 위한?
그건 이제 알 수가 없죠. 지금은 뭐 소문은 있는데 결국 사단장을, 임성근 사단장을 살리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를 살리기 위한 로비입니까? 사단장을,
중요한 것은 이번에 또 하나 포인트가 뭐냐면 지금 언론 보도 안 된 것 중에 하나가 그 임성근 사단장에 대해서 공수처가 압수수색을 했어요.
예, 예.
참고인 자격으로. 근데 공수처는 뭐냐면 수사 외압을 조사하는 데예요. 항명 사건을 조사하는 데가 아니고. 그럼 임성근 사단장은 수사 외압과는 상관이 없잖아요. 일면 이렇게 우리가 보기에. 근데 그분을 압수수색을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왜 공수처가 그분을 압수수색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분의 뭐 통화 내역을 보려고 하는 건지 어떤 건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이제 아까 단순 격노에 의해서 했을 가능성, 아니면 어떤 구명 로비가 있었는데
그러니까 임성근 사단장을 살리기 위해서 누군가 윤석열 대통령에게 잘못된 정보를 입력시켰다.
그럴 가능성이, 개연성이 지금은 이제 개연성으로밖에 얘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럴 가능성.
뭐 팩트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그런 상황이죠.
예. 임성근 사단장도 앞으로 뉴스에 많이 나오겠습니다. 예.
지금 그리고 이제 이 사건을 하나 프레임을 좀 전환할 필요가 있는 게,
임성근 사단장을 그렇게 윤석열 대통령이 보호하고 살려야 될, 그렇게 임명한 사람이 누구예요?
그 이유를 지금 설명이 안 되죠. 저희들도 왜 그렇게 해야 되는 건지.
또 K인가요? 또 K?
뭐 태풍 힌남노
용산의 K?
아니, 누군가가 대통령한테 임성근 사단장을 보호해야 된다, 도와줘야 된다 하는 것을 입력했으니까 대통령이 벼락같이 화를 내지, 사단장 정도를 대통령이 화날 대상이 아니잖아요.
<clears throat> 그렇죠. 예. 야, 이렇게 사단장 날리면 돼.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태원 참사가 났을 때도 대통령이 아무도 정치적 책임을 안 묻잖아요. 이 대통령은.
예.
우리 대통령은 윤석열 대통령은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건이 터졌을 때 그 어떤 정치적 책임을 묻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그 자신의 어떤 그 주관이라고 할까 철학이 있는 것 같아요.
예. 마지막으로 한번 좀 그 채수근 상병 특검법 관련해서 한번 좀 오늘 다 미처 말씀 못 하신 거 한번 얘기해 주시고, 예. 또 한번 더 모실게요. 이게 제가 보건대는 임성근 사단장이 조만간 물 위로 올라올 것 같습니다.
제가 네, 근데 하나 좀 제가 방송을 통해서 좀 시청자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은 뭐냐면, 지금 이 사건의 프레임이 잘못되어 있어요.
예.
우리가 이제 이첩 보류 지시를 어겼다고 지금 얘기를 하잖아요. 박정훈 단장에서. 근데 군에서 대령이라고 하는 것은 핵심 간부예요. 굉장히. 그 제복 입은 군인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첩 보류 지시는 국방부 입장에서 바라보는 견해인 거예요. 이게 동전의 앞뒷면이에요. 이첩 보류 지시는 이쪽이고 수사 방해는 이쪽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두 개의 수레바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정훈 단장의 얘기는 뭐냐면, 해병대 사령관이 저한테 단순히 이첩을 야 며칠 보류해 라고 했으면 저는 수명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해병대 정신은 뭐냐면 해병대 사령관의 말씀에 복종을 하는 것이고 그 말씀에 복종을 하지 않는 것은 그 순종하지 않는 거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불순종이라고 하던가 제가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그렇게까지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 사건은 뭐냐면 박정훈 단장이 국방부에서 만약에 혐의자와 혐의 내용을 빼라는 내용 없이 순수하게 야 사건 기록 넘기는 것만 그냥 2, 3일 후에 해. 아니면 일주일 후에 해. 이렇게 했으면 자기는 수명을 했다는 거죠. 근데 국방부에서는 이첩 보류라고 주장하는데 사실은 그 안에 칼이 들어있는 거예요. 야 혐의자와 혐의 내용 빼. 사건 기록 바꿔. 수사 왜곡해. 조작해. 해병대 수사단장이 보기에는. 그래서 그 명령을 수명할 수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박정훈 단장의 관점에서 보면 국방부의 수사 외압, 수사 방해, 외압인 거죠.
수사 방해, 외압, 조작,
예, 근데 여기는 이첩 보류라고 다르게 미화가 되어 있는 거죠.
뭐라고 할까, 중립적인, 기계적인 용어로 했지만 사실은 수사 조작, 수사 방해.
처음부터 최상병이 자기 자식 같으면 이런 짓 하겠어요?
그럼요.
이태원 참사나 이건 잘못이야.
그 버스에서 휴식하고 있는 애들 또 나가서 돌게 하고, 정말.
나는 그 임성근 사단장이, 임성근 사단장의 어떤 배후에 대통령한테 그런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
임성근, 예.
그것도 좀
저도 참 궁금한데, 저 하나 좀 소개해주고 싶은 게, 그 8월 2일 날, 이제 8월 1일, 8월 2일 날 저녁에 국방부 검찰단이 해병대 사령부로 넘어와서 이제 김계환 사령관을 조사를 해요.
예, 예.
5시부터 8시까지 조사를 하고, 그 다음 날 오전에 압수수색을 들어와요. 해병대 수사단과 그 박정훈 단장에 대해서. 그리고 8월 3일 날 이제 저녁에 그 조사를, 첫 조사를 하죠. 박정훈 단장을. 근데 그 8월 2일 날 오전에 압수수색이 들어왔을 때, 군 검찰단에서 압수수색이 들어왔을 때, 그 여기 해병대 수사단 팀장이 경북경찰청 그 팀장하고 사건 이첩할 때 봤던, 서로 인계했던 그 이제 통화를 하는 거예요. 거기서 그 이제 해병대 수사단 수사관이 이렇게 얘기하죠. 팀장님, 경찰청 팀장님한테 수사단장님이 지금 형사 입건됐습니다. 휴대폰도 압수당하고 압수수색 다 들어오고 여기 다 동시에 다 들어와 있는데 도대체 무슨 근거로 그 사건 기록이 그렇게 가야 되고 검찰이 가져갔다는 얘기죠. 군검찰이. 왜 경북청에서 이첩받았다고 정당하게 말씀을 못 하시고 뭐가 그렇게 무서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나중에 밝혀지면 어떻게 하시려고 그러는 겁니까? 우리는 겁이 안 나서 이렇게 했겠습니까? 겁났으면 이렇게 일도 안 했습니다. 주지도 않았습니다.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솔직하게 다 털어놨지 않습니까? 그 전날 다 외압이 있다고 얘기까지 했거든요. 이첩시키면서.
그러니까 팀장이 말을 못하죠. 알겠습니다 하면서 수사관이 또 이제 이렇게 항의를 한 거예요. 저희 무고한 해병대원이 한 명 죽었습니다. 저희가 부모님 앞에서 맹세를 했고요. 맹세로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밝혀서 그 예방의 목적에 저희도 예방을 못했다면 저희도 처벌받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경찰청, 경북경찰청 수사팀장이 흑흑흑 하면서 눈물을 흘린 거예요. 묻고 싶은 게 있는 거예요, 이분들한테. 경북경찰청에 안동에 있는데 도대체 시민을 누가 보호합니까, 경찰이. 저는 참 경찰한테 수사권을 줘야 된다는 것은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걸 보면 앞으로. 경찰을 어떻게 믿고 사건을 인계하고 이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사실은.
예. 자칫하면 경찰 불신으로도 갈 수 있는 일이네요.
이게 경찰도 이제,
지금 22대 국회에 경찰 출신 당선자가 한 10여 명 되는 걸로 아는데 그분들 이 방송 보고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채수근 상병 특검법 통과되는 거죠? 예, 예.
해야죠. 그거 안 하면 민주당이 왜 이렇게 많이 당선됐어요?
우리 구용회 기자님도 증인이나 참고인으로 좀 나가셔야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국민적 합의야.
워낙 많은 걸 알고 계신데 다음에 한 번 더 모셔가지고 말씀을 듣고요. 선거가 끝난 지 2주일이 지났는데 많은 분들이 좀 답답하답니다.
해남 완도 진도로 휴가를 갔어요. <laughs> 확 트입니다. 그리고 해남에 가시면요. 해남이 고구마가 전국에서 30%가 생산되는데 여러 가지 제품을 만들고 있는데 해남 고구마빵 피낭시에 여기가 대표적 가게인데 꼭 찾아서 보세요.
예.
그러면은 가슴이 뚫립니다. 채상병 특검, 김건희 특검, 이태원 특검은 이번 총선 민의가 명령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야 영수회담에서 반드시 이재명 대표는 제안을 하고 윤석열 대통령의 적합한 국민이 용납하는 인지할 수 있는 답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해남 고구마빵 피낭시에 화이팅!
예. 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메디치 출판사에서 호루라기 재단과 함께 후원하기 위해서 굿즈를 만들었습니다. 호루라기 재단은 우리 공익신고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민간단체인데요. 이 좋은 일에 쓰이는 이런 좋은 상품이니까 많은 분들이 동참해서 구입하셔서 우리 공익신고자들 보호하는데 힘을 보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동참하고 또 힘껏 응원하겠습니다. For Justice, 정의를 위하여 화이팅!
For Democracy, 민주주의를 위하여 저도 동참하겠습니다.
만약 지금 DJ라면 박지원에게 말씀하십니다. 윤석열 정부의 민주주의 서민경제, 남북관계 얘기는 똑같다. 그렇기 때문에 야당은, 민주당은 단결해서 정권교체의 승리의 길로 가는 것이 가장 필요하다. 민주주의를 살려야 경제도 정의도 남북관계도 성공할 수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를 살립시다. 민주주의를 위해서 For Democracy!